우리 성도님들의 기억을 한번 다시 상기시켜 드리자면, 저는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지금 사사기를 강해하고 있습니다. 벌써 횟수로는 삼 년째, 횟수로는 다섯 번째, <laughs> 이제 두 번째 사사 에훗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볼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에서 반복되는 주제를 재차 강조하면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십이 절 상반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또 악을 행합니다. 여기서 사용된 단어, 이 또에 사용된 히브리어 단어가 야사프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do again이라고 하는 다시 하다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add, 더하다 혹은 increase, 증가시키다라고 하는 의미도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는 여기서 또이면서 더인 것이죠. 사사기의 흐름과 매우 유사한 단어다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반복도 되고 있고 더 악화도 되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의 죄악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사기를 저희가 앞으로도 쭉 보게 되겠지만 나선형 하강 구조라고 제가 누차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점점 그 악이 심해지고 더 밑으로 내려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부분을 더 부각시키는 상황 묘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십삼 절입니다. 모압왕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연합군을 데리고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 있죠. 뜻을 모르고 그냥 쓱 넘어가면 저희가 그냥 가볍게 넘길 수 있지만 이 일은 사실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려나무 성읍의 의미가 이스라엘에게는 매우 큰 것이었기 때문이죠. 이 종려나무 성읍이 어디인가요? 신명기 삼십사 장 사 절 상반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네겝과 종려나무 성읍 여리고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리고입니다. 음, 사랑하는 남서울의 가족 여러분, 교회 학교를 다니는 어린이들도 다 아는 그 땅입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의 첫 전투 현장이었고, 돌고 또 돌고 외쳤을 때 무너진 성, 칼이나 창이나 병거의 숫자로 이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며 믿음으로 싸우는 전쟁임을 드러내었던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의 성격을 보여주었던 성, 그 여리고. 이 여리고 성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겠다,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는 기념비적인 도시다라고 여길 수 있는 그 성을 이제 빼앗겼다, 점령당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그 다스림을 받은 기간도 <clears throat> 직전에 <clears throat> 옷니엘 때 구산 리사다임에게 다스림을 받았던 팔 년에 두 배가 넘어가는 열여덟 해 동안 모압 왕 에글론의 그 통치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이런 것이죠. 두 배를 훌쩍 넘기는 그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기억하지도 않고 여호와께 부르짖지도 않았다라는 해석을 저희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남서울의 가족 여러분, 사사기 삼 장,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사사의 이야기, 저희는 지금 아직 사사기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이 초입에서도 본문이 거듭해서 저희들에게 지금 던지고 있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어, 이것이 우리들의 인생의 굴레인데 어, 우리의 인생이 또와 더 사이에 점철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저희들의 인생에서 어떠한 고난이나 어려움을 만나게 될 때 자주 이렇게 생각을 하곤 합니다. 내게 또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내가 과거로 돌아가서 또 한 번 이 길을 걸을 수 있다면 내가 더 잘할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는 생각을 저희들은 하곤 합니다. 세상도 가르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기회만 주어진다면 인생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럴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기회가 주어지고 또 주어지고 거듭하여 주어져도 절대로 그 결과는 나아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인생을 통해서 인생에서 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 혹여 기회가 다시 한번 주어지는 그런 호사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단회적인 차원에서의 사건의 색과 결이 조금 달라질 수 있을 뿐 결과는 절대로 달라질 수 없습니다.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더 악화되면 더 악화되었지 더 나아질 수는 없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사기는 그런 우리들의 인생의 한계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이제 에훗, 두 번째 사사 에훗 이후 또 다음 기회가 이스라엘에게 주어졌을, 이스라엘에게 주어졌을 때 이스라엘의 선택이 무엇이었습니까? 사사기 사 장 일 절을 한번 보시면요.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요즘 다들 비슷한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가 해결되면, 이 코로나가 종식되고 나면 마치 우리의 지금 삶에 산적해 있는 문제들과 많은 고민들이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또 비슷한 혹은 코로나보다 더 심한 질병이 언제고 찾아올 수 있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이고, 어, 그렇게 되지 않는다. 어, 한동안 코로나와 같은 질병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지 않게 된다 할지라도 이것이 저희들의 삶을 궁극적으로 더 나아지게 하거나 삶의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주제가 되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인생과 과학과 미디어와 영화와 여러 매스컴들은 어떻게든 우리가 경우의 수를 찾아서 인생이 더 행복해지고 인생이 성공할 수 있는 길들을 제시하려 하지만 절대로 그런 것들로 인생의 답을 찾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또, 또 죄를 짓고 죄를 짓고 죄를 짓습니다. 이런 답도 없는 상황 가운데 놓인 인생들이 이스라엘과 저희들이라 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또 우리를 어떤 방식으로 구원하십니까?
하나님은 한 구원자를 세우십니다. 그런데 이 부분도 참 독특합니다. 십오 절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현대 문화와 또 이 한글 성경으로는 딱히 이상할 점을 저희가 이상한 점을 찾지 못하고 어, 뭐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여겨질 수 있지만 이 성경이 쓰인 배경과 또 원어 성경으로 이 글을 읽을 때 되게 의미심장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이 한글 번역상 왼손잡이라고 번역했지만 원래 그 원어적인 의미는 오른손이 제한되어 있는, 오른손이 묶인, 오른손이 닫힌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 와중에 베냐민이라는 그 지파의 이름의 뜻이 오른손의 아들, 오른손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베냐민 지파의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하는 이 문구는 제대로 이제 의역을 하면은 오른손의 아들들의 지파에 오른손에 제한이 있는 에훗이라고 하는 뜻인 것이죠. 학자들에 따라 이 부분을 해석하는 입장들이 많이 다릅니다. 어떤 학자들은 에훗의 오른손에 실제적으로 장애가 있었다라고 여기는 학자들도 있고요. 어떤 학자들은 그냥 왼손잡이였다라고 여기는 학자들도 있고요. 어떤 학자들은 사사기 이십 장 십육 절에 왼손잡이로만 구성되어 있는 물맷돌 부대가 나오는데 이 칠백 명이 다 오른손에 장애가 있을 수는 없지 않겠냐라고 하면서 왼손을 오른손만큼이나 훈련한 양손잡이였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사실 그가 오른손에만 장애가 있었는지 혹은 그냥 왼손잡이였는지 그가 양손잡이였는지는 이 본문만을 가지고는 저희가 쉽게 파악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오늘 이 본문과 또 이 사사기의 기자가 어, 손, 이 손이라고 하는 것에 많은 그 강조점을 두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그 한글 성경에 번역 과정에서 생략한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십오 절을 보시면 하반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공물을 바치다라고 할 때 거기 야드라고 하는 손이라고 하는 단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어, 그의 손을 통하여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해석을 하면 오른손의 아들들의 지파에 오른손에 제한이 있는 에훗의 손을 통하여 공물을 바쳤다.
어, 지금 기자가 손에 엄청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 보이시죠? 저희가 그래서 이 손이라고 하는 것을 실제적인 어떤 손보다는 어떤 한 사람의 역할이라고 저희가 해석을 하게 되면 어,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의 손에 장애가 있었든지 당시에 사회의 소수자였던 왼손잡이였던지 훈련을 받은 양손잡이였든지 관계없이 에훗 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맡기신 정복전쟁이라고 하는 역할을 수행하기보다 지금 이스라엘이 모압의 통치로, 통치를 받고 있으니 이 통치에서 해방시키는 역할을 하기보다 굴종과 굴복으로서 그에게 공물을 바치던, 그러니까 오른손의 아들들의 지파의 일원으로 오른손을 가졌지만 맡겨진 오른손으로서의 역할은 전혀 하고 있지 못했던, 되려 그 상황들의 함몰이 되어져서 오른손이 제한된 것만 같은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저희가 그것, 이 내용도 쓱 넘어가기 쉽지만 얼마나 에훗이 모압 그리고 에글론에게 친근한, 얼마나 얼굴을 잘 익히고 얼마나 자주 공물을 바친 사람이었는지 십구 절에 에훗이 그 은밀하게 보기를 원하, 원했을 때 아무런 의심도 하지 않고 주변을 물립니다. 이것만 봐도 에훗이 얼마나 이 당시 이 모압과 더 친밀했는지, 그 상황에 함몰된 사람이었는지 저희가 파악을 할 수 있겠죠. 저희들의 역사적인 어떤 배경으로 적용하여 의역을 하면 마치 일제강점기에 독립군의 아들로서 이름이 이독립인데 친일파 역할을 하는 사람 정도로 저희가 이해를 할 수도 있겠고, 저희들의 어떤 아픈 현실에 기반하여 재해석을 해보자면 에훗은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아 그리스도인의 이름은 가지고 있었지만 전혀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는 사람, 세상 속에 있지만 절대로 세상에 속하면 안 되는 정체성을 가진 자로서 세상에 속해져 버린 사람, 즉 저와 여러분 같은 이 시대를 사는 저희 그리스도인들 중에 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남서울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종종 성경을 읽을 때 마치 어떤 영웅전기, 위인전처럼 읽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부르시고 어떤 필요에 따라 사역의 사람을 부르시는 그 장면 속에서 그거는 나나 우리들의 몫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실수를 자주 합니다. 그런 거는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다윗이나 바울이나 이런 특정한 특별한 사람들의 역할이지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하냐. 이거는 남서울교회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이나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들이 할 일이지 그걸 왜 내가 하냐, 그걸 내가 어떻게 하냐 라고 하는, 그래서 제가 연말에, 연말에 제가 속해 있는 그 청년 일부에서도 이제 헤드 리더십들을 세우기 위해서 한 명 한 명 이렇게 컨택을 하다 보면 늘 이제 오는 반복적인 그 대답이, 아유, 제가 어떻게 해요? 제가 이것 때문에 안 되고요. 제가 이것 때문에 안 되고요. 라는 말을 합니다. 언뜻 들으면 겸손 같아 보이는 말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나의 부족을 하나님보다 더 앞세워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뜻을 거부하는 교만일 가능성이 큰 저희들이 자주 하는 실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웅을 부르셔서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믿음과 능력이 출중한 자들만을 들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그 열두 제자의 면면만, 면면만 살펴봐도 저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당시에 믿음이 좋고 말씀을 많이 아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르신 자들은 태반이 어부들이었고, 어, 세리, 그리고 열심당원들, 그 중에 수제자라고 불리는 제자는 배반을, 배신을 밥 먹듯이 하고, 한 제자는 예수님을 팝니다. 누가 보아도 소망도 희망도 없는 사람, 배도자요 배신자요 쓸모없어 보이고 실패하고 패배자처럼 살아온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 인생이 주께로 돌이키고 그 뜻을 수종들고자 한다 할 때 하나님은 그 자를 부르시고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자를 들어 쓰시면 아무리 쓸모없어 보이는 자도, 아무리 쓸모없어 보이던 물건조차도 하나님 당신의 완전한 뜻을 이루시는데 사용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웬만하면 이 본문을 해석할 때 언급을 안 하고 넘어가고 싶었는데요. 심지어 오늘 본문에는 저희가 전혀 예상하지도 못했던 어떤 것이 하나님에 의해 놀랍게 쓰이는 장면이 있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에 이제 에훗이 칼을 숨기고 이 모압 왕 에글론에게 가서 그를 찔러 죽인, 그 암살한 이후에 일어나는 장면인데요. 원어 성경과 또 그 원어 성경을 라틴어로 바꾼 벌게이트 역, 그리고 일부 영어 번역본에서는 기록을 하고 있는데, 많은 성경, 특히 저희 개역개정 성경에서도 이 부분을 생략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생략한 부분까지 포함해서 제가 이십이 절을 읽으면 이렇게 읽힙니다. 칼자루도 나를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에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그리고 배설물이 나왔더라. 고상하게 말하면 배설물이고 적나라하게 말하면 인분, 똥입니다. 똥. 번역가들은 이 부분이 쓸모없는 첨언이다라고 생각해서 이 하찮은 것이 무슨 역할을 했는가, 하겠는가 해서 번역을 안 해버린 것일 수도 있겠는데, 사실 이 부분이 에훗 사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한, 한 부분이었습니다. 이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에훗이 나간 후에 왕의 신하들이 들어와서 다락문들이 잠겼음을 보고 이르되 왕이 분명히 서늘한 방에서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하고. 여기서 발을 가리우다라고 하는 표현이 발을 그냥 막 수건으로 가리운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똑같은 발을 가리우다라고 하는 원어가 한 번 더 사용됩니다. 성경에 사무엘상 이십사 장 삼 절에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그 광야로 갔을 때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그러니까 발을 가리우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소위 저희 말로는 큰일 보러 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왜 에글론의 신하들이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에글론이 죽고 그에게서 배출된 배설물과 그 배설물의 냄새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찮아 보이는 이 성, 이 번역, 하찮아 보여서 이 번역까지도 생략해 버릴 정도로 이 더러운 물건 때문에 그들이 오해하여서 시간을 지체한 틈을 타 가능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에훗이 어, 이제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내용인데 에훗이 무리 없이 에브라임 산지까지 도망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도망, 그가 에브라임 산지에 다다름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사람을 모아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고 모압 용사 만 명을 도륙하는 일이었습니다. 표현이 너무 적나라해서 정말 죄송함, 죄송합니다만 하나님은 심지어 저희가 듣고 그냥 상상만 해도 눈살을 찌푸리는 배설물과 배설물의 냄새까지도 쓰십니다. 그런 것들조차 사용되는데 우리가 사용되지 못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맥락에서 하나님의 사역과 하나님의 그 필요에 따른 부르심이 너무나 명확함에도 불구하고 핑계하며 머뭇거리는 것은 그것은 겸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능하신 분이십니다. 무려 십팔 년간이나 주를 찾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과 패배자처럼 곡물이나 가져다 바치던 에훗의 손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어지는 삼십일 절을 보면 사사 삼가를 통해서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들을 때려 잡는데, 그 당시에 블레셋 그 민족은 철기 문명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소 모는 막대기로 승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들의 불완전함에 함몰되면 안 됩니다.
저희는 불완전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부르심이 어떤 부르심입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심지어 무엇까지 택하여 사용하시나요? 창조주이시며 완전하신 그분이 피조물이며 불완전한 인생이 되는 것을 택하시고 그 인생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더 나아가 모두가 회피하고 외면하고 싶어하며 도대체 이것을 어디에, 이것이 도대체 어디에 쓸모가 있어, 있을까 여기는 죄의 결과물인 죽음까지도 사용하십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미의 모태로부터 자라서 아기로 구유에 태어나며 인생으로 완전한 삶을 사시고 십자가에서 완전한 죽음을 죽으십니다. 왜 이런 미련한 선택을 하셨나요? 하나님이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찾지도 구하지도 않았던 이미 쓸모 없어져 버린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소망이 없을 것 같은 에훗을 통하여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에게까지 온 것입니다. 그 결과, 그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첫 사사 옷니엘 때는 사십 년의 평화를 주십니다. 그런데 두 배 넘는 긴 기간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이스라엘과 에훗의 때에 두 배나 더 긴 팔십 년의 평화를 주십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죄와는 비교할 수 없는 죄악을 쌓고 있는 저희들의 그 죄악, 이 죄악을 들이밀, 들이민 저희들에게는 무엇을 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한 구원과 영원한 평화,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서울의 가족 여러분, 또와 또 그 사이에서 저희는 또 죄를 짓고 더 죄를 짓-, 짓는 우리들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속에 오셔서 또 우리를 사랑하시고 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죄가 짙어질수록 은혜가 더 짙어지는 말할 수 없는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 하는데요. 구원은 우리의 어떠함에 달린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상황과 환경의 어떠함에 요동하는 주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과 삶의 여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로 세상이 요동하고 저희 모두가 이에 영향을 받지 않을 수는 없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선 저희들에게 이 주제는 그리 큰 주제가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코로나가 우리의 인생을 흔들 수는 있어도 완전히 자빠뜨릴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른손이 닫혀 있었던 에훗도 사용하신 것처럼 코로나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과 사역이 마치 손발이 묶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의 중심과 시선을 앗아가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서 우리가 눈을 떼고 다시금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백 번, 천 번 인생을 돌아보아도 또 다시 사는 기회가 주어진다 해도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해결하셨습니다. 그 해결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완성, 그 일의 완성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 가운데 일하시고 싶어 하십니다. 또와 또 그 사이에서 저희가 넘어지고 지치고 멈칫거릴지언정 완전히 자빠지지 아니하고 이미 승리하신 예수 붙잡고 또 우리의 손에 붙이신 세상을 사는 남서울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한 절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